안녕하십니까, 윤과장입니다. 네, 오늘 예상보다 적은 하락, 그래도 어쨌든 총선 후 하락한다의 확률을 더 높여주긴 했지만 영 점 영일 포인트, 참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. 영 점 영일 포인트 하락. 일부러 그렇게 하라고 해도 <laughs> 못할 것 같은데 어쨌든 그렇게 마감한 게 너무 속상해서 행복회로를 돌려보자는 주제로 다시 한번 두 번째입니다. 첫 번째로는 제가 전에 금융위기 차트로 한번 희망회를 돌려드렸고, 오늘 다시 행복회로, 행복회로를 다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 자, 요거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제 채널에 처음 오신 분들이 어, 제 거 오해하시고 이거 저 인버스 투엑스 추천, 추천하는 영상인 줄 알고 이 영상 보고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. 요거는 어디까지나 인버스 투엑스를 매수한 저와 그리고 구독자분들 혹은 구경 오신 분들, 매수하신 분들을 위한 행복회로. 하지만 뭐 제가 지어내는 게 아니라 팩트에 기반한 행복회로를 돌리려고 합니다. 그래서 오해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각자 판단하셔서 매매하시고, 요거는 절대 추천하는 게 아니라 어디까지나 행복회로 관점입니다. 자, 기사를 하나 보겠습니다. 뭐 많이 들으셨을 수도 있는데 아이엠에프에서 올해 세계 성장률 마이너스 삼 퍼센트, 대공황 이후 최악 침체 결-, 겪을 것이라는 그 세계 경제 성장률에 대한 그런 보고서를 수정해서 냈습니다. 그러니까 일월 달에 비해서 이제 수정한 안을 냈고, 우리나라는 삼 점 사 퍼센트 나나, 낮아져서 마이너스 일 점 이 퍼센트가 전망된다. 그래서 중국하고 인도 빼고 신흥국 대부분이 마이너스 성장이다 라고 아이엠에프에서, 아이엠에프가 비교적 진짜 공신력 있고 잘 맞추죠. 여기서 발표를 했습니다. 그래서, 그래서 밑에 보시면 세계 성장률은 마이너스 삼 점 영 퍼센트, 미국은 이제 마이너스 오 점 구 퍼센트, 그리고 쭉 유럽들도 낮고 우리나라가 비교적 선방한 편입니다. 마이너스 일 점 이 퍼센트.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일 년에는 이제 기저효과로, 이제 왜 기저효과라는 게 뭐냐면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 대비로 하다 보니까 이천이십 년에 워낙 안 좋았기 때문에 이제 평타 이상만 쳐도 이제 이천이십일 년은 성장률이 높은 걸로 이제 보이는 겁니다. 그래서 그렇게 될 예정인데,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게 무엇이냐, 이 성장률 마이너스 삼 점 영 퍼센트라는 게 얼마나 충격적인, 얼마나 충격적인 숫자인지부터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.
여기 보면 한국도 올해 마이너스 일 점 이 퍼센트 성장률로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이후 이십이 년 만에 처음으로 역성장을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금융위기 때도, 금융위기 때도 역성장을 하지 않았습니다. 그러니까 성장률이 낮았지만 마이너스 성장을 하질 않았습니다. 아이엠에프 때 빼고. 그러니까 이게 지금 엄청난, 엄청난 숫자입니다. 이 마이너스 일 점 이 퍼센트라는 것도 우리가 이제 선방을 하지만 뭐 세계 성장률 마이너스 삼 퍼센트는 더할 것도 없고요. 제가 제 기억에 이제 세계 성장률이 마이너스 있었던 게 마이너스 대공황 이후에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인가 한번 있었고, 이렇게 마이너스 삼 퍼센트 수준으로 성장하는 적은 대공황 이후에 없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보면 국내 총생산 손실분이 구조 달러로 예상된다. 그 구조 달러라는 금액이 세계 삼, 사 위 경제대국인 일본과 독일의 지디피를 합친 것만큼 생산액이 증발한다는 의미다. 또 하나 이제 알아야 될 게 이 마이너스 삼 퍼센트의 전제가 된 가정이 무엇이냐. 이 가정이 무엇이냐 보시면 그 질병 이슈가 이 분기에 정점을 찍고 점차 누그러진다는 가정에 따른 것이다. 그 만약에 제 생각에는 뭐 확률이 아주 낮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지금 이 질병 이슈가 지금 보면은 계속 나은 사람들도 다시 걸리고 있고, 그 중국에서도 계속 지금 환자가 나온다는 거죠. 이게 숫자상으로는 게, 계속 낮게 나오는데 실제로는 무증상 감염자는 지금 중국에서는 카운팅을 안 한다는 거예요. 공식적인 통계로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실제로 중국은 지금 몇천 명이 있다고 합니다. 그 무증상 감염자까지 치면. 그래서 지금 요게 만약에 장기화되고 내년까지 다시 재발하면, 내년에도 만약에 재발해서 이, 그 영향을 미치면 올해 성장률이 마이너스 육 퍼센트, 내년에도 마이너스 삼 퍼센트대 하락이 이어질 것으로 내다봤다. 자, 요런 상황입니다. 자, 요런 상황에서, 자, 요런 상황에서 지금 미국 증시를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지금 현재 시각 열 시 오십구 분, 지금 이제 열한 시가 다 된 시간인데요. 다우존스 지금 주스 보시면은 어떻습니까? 지금 마이너스 영 점 구칠 퍼센트 하락한 이만 삼천이백칠십칠 포인트. 어. 그리고 요 밑에 그래프가 지금, 어, 오늘 장 시작 후의 그래프가 아닙니다. 요거는 어제까지의 그래프가 섞여 있고, 보시면은 제가 지금 포인트 하는 거 보세요. 지금 십육 일 열 시 삼십 분 이때 시작했어요. 마이너스 삼십일 포인트, 그러니까 영 점 일사 포인트 떨어진, 퍼센트 떨어진 걸로 시작을 했다가 지금 요때부터 지금 그래프 보시면 어떻습니까?
완전히 하락 추세죠, 지금. 자, 행복회로 들어갑니다. 지금 미국 증시가 장 시작할 때는 선물도 오르고 또 마이너스 영 점 일사 퍼센트 하락으로 시작하다가 약보합으로 시작했다가 지금 마이너스 영 점 구칠 퍼센트까지 지금 그래프를 보시면 하락하고 있다 는 겁니다. 그러니까 물론, 아이고 잘못 봤네. 얼-, 물론 이게 어 이제 뭐 장 마감할 때는 뭐 좀 바뀔 수 있겠죠. 어쨌든 지금 다우존스가 하락하고 있다. 또 우리의 에스앤피 오백. 에스앤피 오백은 지금 우리가 장 시작했을 때 플러스 영 점 사일 퍼센트로 시작했습니다. 퍼센, 플러스로. 플러스로 시작했는데 지금 보십시오. 요 시작한 다음부터 지금 계속 하락해가지고 지금 결국엔 마이너스 영 점 일칠 퍼센트. 어이구, 지금 방금 또 바뀌었네요. 마이너스 영 점 이육 퍼센트. 어이구, 마이너스 영 점 삼삼 퍼센트. 어이, 마이너스 영 점 삼팔 퍼센트. 지금 계속, 어요. 지금 희망회로 계속 돌아갑니다. 어쨌든 지금, 어쨌든 장 시작 대비 지금 선물도 처음에 상승을 했는데 지금 어쨌든 마이너스에서 움직이고 있다. 그만큼 지금 사람들이 조금 불안해하고 있다. 왜냐면 이제 경제지표가 계속 안 좋게 나올 거거든요, 이게. 그렇기 때문에 이게 사람들이 계속 불안해하고 있다. 나스닥은, 나스닥은 시작을 플러스 일 포인트, 일 퍼센트에서 했어요. 플러스 일 퍼센트에서 했다가, 어, 지금은 좀 상승폭을 반납해서 영 점 오사 퍼센트. 아무래도 이제 나스닥이 기술주가 많다 보니까 이 질병 이슈에도 좀 수혜주들이 많죠. 그러다 보니까 지금 그래도 좀 강하게 좀 버티고 있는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요거 딱 상황 보니까 이거 마감할 때는 파란불로 마감할 것 같습니다. 파란불, 이제 자고 일어나면 파란불 돼 있을 거예요. 네, 일단 그렇고요. 그리고 어유, 우리 빅스 공포지수 또 올라갑니다. 아, 또 올라갑니다. 지금 요런 상황입니다. 지금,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. 그러니까 이거 행복회를 돌려보면 인버스 투엑스가 정답이다. 어쩔 수 없이 존버가 됐지만 어쨌든 지금 봤을 때는 이제 간다. 갈 때가 거의 임박했다. 임박했다. 지금 계속 개미털기를 하고 있지만 우리 인버스 투엑스 간다. 이거 죄송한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 희망회로 매수자 입장에서 말씀드리는 겁니다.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. 아, 자, 오늘 희망회로 행복회로는 여기까지 돌리겠습니다. 네, 내일 정말 진짜 좀 한번 제대로 한번 가는 거 좀 보여줬으면 좋겠는데 하, 한번 보겠습니다. 네, 이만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